안녕하세요. 달려라브로 옹입니다. 오늘 함께 달릴 게임은 학교 탈출하기. 바로 시작해볼게요. 말 안 듣는 자는 살지도 마라. 걍 나가 뒤져라. 지금은 쉬는 시간, 그 시간에 탈출해야 한다. 하지만 선생님들이 지키고 있다. 그러지만 고통스러운 학교를 벗어나려면 탈출이 답이다. 네모 크리스탈이 지금 그 짜증난 학교에서 탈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자. 야, 야자 시간에 많이 도망쳤는데. 학교 미닫이문이 있다. 지금 갈까? 이따 갈까? 지금 간다. 학교의 복도이다. 학교 탈출은 이제 진정한 시작이다. 선생님한테 들키면 안 되는데 조심해야. 아, 나 미친 가장 무서운 수학 선생님이다. 수학 선생님은 아직 날 못 본 듯하다. 신발장 뒤쪽을 숨는다. 어? 신발장이라고요? 소화전 안에는 못 숨잖아. 돌진한다. 어? 야, 너 일로와, 네모 크리스탈. 계단으로 내려간다. 뭐야? 으악, 씨발. 우리 교실이 3층인 거 깜빡했다. 자, 계단으로 갔고요. 이제 1층으로 왔다. 하지만 앞에 하필이면 동그라미 교장쌤이 지키고 있다. 학탈하는 자들은 모두 없애버린다. 개망. 정문으로 학탈하다 죽을 것 같다. 후문? 따돌려서 다행이다. 구궁. 뭐야? 아, 밤 11시라니? 자, 이어서 2편입니다. 아나, 왜 난데없이 기절해서 밤 되는데, 근데 선생님한테 용케 안 들켰네? 맞다. 학교의 소문에 따르면 12시부터 5시까지 귀신이 활동하며 사람을 잡아먹는다던데? 수희 아저씨나 당직도 없지? 어떻게든 12시 이전에 빠져나가야 하는데 대체 어찌하냐? 어쩌나요? 네모 크리스탈이 위험하네요. 일단 길을 찾읍시다. 막혔다. 딴 데로 가라. 씨발, 12시가 되어버렸다. 심지어 핏자국이 보인다. 어떡하지? <laughs> 무서운 괴물한테 잡아먹겠다. 아우, 괴물이 눈치챈 것 같다. 올, 도서관이 보인다. 일단 들어간다.
여기에 숨으면 안전하겠지? 제발 좀 가라 괴물자식아. 그 괴물이 도서관에 들어온 것 같다. 네모 크리스탈은 지금 떨고 있다. 이따가 나간다. 들켜버렸다. 지금 나간다. 살금살금 아무도 모르게. 괴물은 이 방에 있으니 조심. 시발 튀어! 망할 놈의 괴물은 포기한 듯하다. 이제 어쩌나? 그리고 그 핏자국. 다른 애가 불쌍하다. 곧 계단에 갈 것 같다. 계단이 보인다. 유일하게 짧은 12칸짜리 계단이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뭐야? 올라간다. 그러니까 12, 13, 씨발 분명 낮엔 12칸인데 왜 13칸이지? 왜 무섭다. 나 혼자가 아니라 다른 애가 있었으면. 씨발 저건 뭐냐? 말 걸어본다. 안녕하세요? 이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 파트 3에 계속됩니다. 자, 이어서 바로 학교 탈출 파트 3입니다. 주다중학교. 어? 네모 선배이다. 이름 이우현. 야, 넌 왜 여태껏 여기 있냐? 지금 밤 12시 15분인데 귀신 나온다. 그게 숙제해야 하는데 학교에 놓고 가서 근다고 안 해가면 별골드 선생님한테 맞아 죽어요. 넌 아직 신입생이라 모르지? 여기 밤 12시부터 새벽 5시까지 귀신이 나와. 심지어 난 핏자국까지 보고 왔어. 헐, 그게 사실이야? 맞아. 내 친구 정사면체 미스릴은 시험 공부할 노트 가져가다가 당했다더라. 너도 그렇게 될 수 있어. 또한 그뿐만 아니라 무서운 괴물이 여기로 올라오는 것 같다. 어떡하지? 소리가 난다. 튄다. 튀는 소리 때문에 잡혔다. <laughs> 그냥 가만히 있는다. 그 암 걸리는 괴물을 다시 돌아갔다. 그 괴물 갔다. 하다만 있지? 정사면체 미스릴 말고 반원 천금석도 당했다더라. 이름들이 왜 이래? 그렇다면 우리도 위험하지 않을까? 그렇지. 일단 네 거 숙제부터 가져간 뒤에 나가자. 너 몇 학년 몇 반이냐? 1학년 9반인데? 그쪽이 뭔데 괜찮겠어? 근데 형은 왜 왔냐? 그게 학탈하다가 기절해가지고 밤이 된 거야. 악 미친. 깜빡하고 숙제 안 갖고 왔다. 휘바 난 2학년 11반인데 그것도 가장 먼. 맞아. 심지어 2학년 11반과 1학년 9반은 저 반대쪽에 있는 데다가 여기서 아주 먼 곳이니 된 일이 없네. 2학년 11반. 가고 있는데 귀신을 만났다. 무슨 공격할까? 크리스탈 강선. 뭐야? 이렇게 쉽게 죽어? 데스노트는 뭐지? 곧 있으면 2학년 11반이야. 도착하긴 했는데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 그냥 들어갈까? 무서우니 그냥 가만히 있는다. 가만히 있다 괴물한테 잡혀먹였다. 이런. 들어간다. 그냥 새벽 1시에 시계종이 쳤을 뿐인데 아무것도 안 보이네. 어떡하지? 헤집고 다닌다. 이런. 불을 킨다.
책상 못 들어가고. 총섬? 좀 이따 나가자. 끼. 오, 약간 더 밝은 거. 이거다. 네모난 노트를 획득했다. 이제 종소리는 멈춘 것 같다. 이제 1학년 9반으로 가야 하는데 갈 길이 너무 멀다. 야, 근데 1학년 9반에 가려면 걸어서 5분은 걸릴 텐데? 중간에 거슬린 놈도 있고. 어휴. 그러게 말이다. 강한 놈도 많은데 무슨 수로 1학년 9반에 가지? 멀어서 문제다 정말. 저기 무기로 쓸 수 있는 물건이 보인다. 무엇을 가져갈까? 총이 좋은데? 아, 이런. 검. 검을 가져갔다. 그러나 괴물의 소리가 들린다. 번쩍. 과연 이들의 저 거대한 괴물을 죽일 수 있을까? 이어서 파트4에 계속됩니다. 자, 학교 탈출 4 바로 시작합니다. 미친, 저 괴물은 뭐냐? 심상치가 않게 생겼네? 지금 무기라곤 검 한 개뿐입니다. 검으로 어디를 공격할까요? 심장. 아직 안 죽은 듯하다. 괴물에게 통한 스킬 2개, 안 통한 스킬 3개가 있다. 보라 글씨는 네모 크리스탈 거, 빨간 글씨는 이유형 거다. 크리스탈 레이저. 괴물은 죽었다. 뒷문은 막혀서 안되니까 앞문으로 갈 수 있을 것 같다. 네모 형 빨리 가자. 저 괴물 깨어날 것 같아. 이제 네모의 노트도 챙겼으니 1학년 9반으로 가야겠네요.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1학년 9반으로 가야겠다. 그래, 별 선생님 숙제를 안 했다고 맞아 죽을 순 없지. 근데 언제 1학년 9반에 가지? 한 10분은 지난 것 같은데. 잠깐만 있어봐. 방금 전에 과학실을 지난 것 같은데, 게다가 과학실이 그런 것도 없고. 형, 혹시 우리 귀신이 저주 그런 거에 걸린 거 아니야? 야 임마, 이상한 소리 하지 마. 나까지 무섭잖아. 과학실인데 들어가야지. 끼. 뭐야? 어허. <laughs> 근데 너무 디테일하게 그렸네. 별로 가자. 드디어 1학년 9반으로 왔네. 진짜 더럽게 멀구만. 뭐야? 블랙 스틱맨. 이런. 아! 별로. 무한펀치. 야, 섬광 레이저. 이런. 크리스탈. 폭탄.
폭탄, 난사, 열로. 폭탄, 난사, 폭탄, 난사, 열로. 폭탄, 난사. 뭐지? 누구야? 학교 탈출 5편에서 계속됩니다. 자, 학교 탈출 5편이고요. 검은 스틱맨과 싸우다 보니 어느새 새벽 2시가 되었다. 야, 너 혹시 데스갓 아니냐? 너 왜 집에 있지 여기로 왔냐? 깜빡하고 내 가방을 학교에다가 두고 가서, 근데 귀신들이 발악을 하고 있어서 못 가져오고 1학년 9반에 숨게 되었다. 그럼 1학년 3반에 가야 되는 거냐? 암튼 같이 가자. 떨어져 가면 위험하니. 그러는 게 좋겠다. 따로 가다가 봉변당하면 안 되니까. 그렇게 같이 가게 되었다. 학생들이 왜 3명이나 있지? 풋, 이럴 줄 알고 학생들을 죽여버리는 괴물을 배치해뒀지. 학탈하는 놈들은 모두 없애야 한다. 아예 시간을 멈춰버릴 테다. 키키키. 저 건너편에 괴물을 짚는 소리가 들린데 어쩌지? 그러게, 싸우러 갈까? 아니면 그냥 간둘까? 싸운다. 이런, 괴물이 너무 셌다. 헉! 가다가 괴물한테 들킨 것 같다. 빨리 튀어라. 맞는 버튼을 2초 안에 눌러야 한다. 안 그러면 처음부터다. 그러니 갈림길은 단 두 가지. 자, 여기. 아! 여기, 여기. 민트 문어. 아. 아. 몰라, 몰라. 더 이상 숨을 곳이 없다. 어디 숨지? 여기? 샤샤샥. 휴, 갔다. 야, 지금 몇 시냐? 2시 3분? 이상하네. 싸우기 전에 2시 3분이었는데? 야, 인마, 네 시계 고장난 거 아니냐? 내 핸드폰을 확인해볼게. 씨발, 내 폰에 시간 멈춘 일 없는데 뭐야? 그렇다면 딱 한 가지. 시간이 멈춘 거야! 이들은 멈춘 시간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6편에서 계속됩니다. 학교 탈출 파트 6 시작합니다.
어차피 시간은 멈췄으니 2시 3분이라 표시 안함. 작가의 귀차니즘 발동. 씨바, 우리 이제 아침까지 버티는 것도 안되냐? 우린 죽었다. 시간 멈추다니. 이거 여기에 우리 말고 사람이 더 있다는 건가? 지멋대로 시간이 멈출 일도 없고. 진짜 이상하네. 저놈들은 뭐지? 그 학살범인가? 저놈은 혹시 정교회장 아니냐? <laughs> 아, 정교회장이. 이 자식들 다 죽었어. 클릭으로 공격을 시작하면 됩니다. 폭탄, 암살, 삼각레이저, 난사, 암살, 암살, 삼각레이저, 난사, 암살, 그 다음에 암살. 뭐야? 암살, 삼각레이저, 난사, 암살. 저놈이 분노했다. 분노했다. 크리스탈 레이저. 여거. 크리스탈 레이저 여거. 크리스탈 레이저 여거. 뭐야? 오, 됐다. 진짜 저 정교회장 진짜 강했네. 하지만 확실한 건 저 귀신들이 이 학교 관련자들의 음모라는 거야. 한편 동그라미 사파이어 교장쌤은 이 자식이 정교회장을 도망가겠다? 그러면 경비병을 보내도록 하지. 이름하여 오각형 에메랄드. 맡겨만 주십시오. 제가 처리하고 오도록 하죠. 과연 네모 크리스탈 일행은 오각형 에메랄드와 맞서서 이길 수 있을까? 7편에 계속됩니다. 자, 학교 탈출 7편 바로 시작. 어찌 또 강적을 만난 것 같다. 갈림길이다. 왼쪽? 왼쪽으로 가자. 딱 봐도 오른쪽. 뭐야? 오각형 에메랄드다. 여기 뒤졌다. 여기 뒤졌다. 여기 뒤졌다. 여기 뒤졌다. 자, 크리스탈 레이저 뒤졌다. 난사. 난사. 여기. 자, 무한펀치 뒤졌다. 여기 난사. 섬광 레이저. 잘가. 어? 뭐야? 사신의 검. 팍! 그렇지. 저 사람은 누구야? 과연 의문의 그림자는 누굴까? 니들은 알지도 모른다. 초성 힌트. 리사? 자, 학교 탈출 8편. 마우스 스킨도 하기 싫다. 누구야? 귀신이면 나오지 말고 나오세요. 라샤군요. 니가 왜 여기 있냐? 아, 있어. 그리고 시간이 멈춰있잖아.
누가 알고 있대? 오케이. 이 학교엔 5개의 봉인석이 있어. 그 봉인석을 전부 다 파괴하면 경비병이 올 것 같다. 지금 가자. 저건 뭐지? 나와, 겁쟁아! 어? 그래, 이게 맞지. 어? 거기 누구 없어요? 이런 수위다. 여기? 여기. 한 바퀴 돌리니까 여기네. 어? 자, 크리스탈 레이, 아니, 난사. 여기, 여기, 여기. 섬광 레이저. 막타는 섬광 레이저. 우연히가 세다니까. 나이스. 두 번째 봉인석은 파란색이다. 9편에서 계속됩니다. 우리 학교가 그렇게 넓었냐? 아우, 무슨 지하가 학교보다 넓은지. 주다중학교. <laughs> 자, 파란색이죠? 어? 기계가 보인다. 뭐야? 아, 이거. 좋았어, 라샤. 근데 혹시 봉인석 위치 알아? 왼쪽에서 오케이. 돈 뒤에 찾았고요. 난사. <laughs> 아니야. 정육면체. 이들은 그놈을 해치울 수 있을까? 10편에 계속. 자, 학교 탈출 게임 10편. 공포의 사회쌤 정육면체 미슬. 너희들 지금 뭐 하는 거야? Oh my god. 몰라 몰라. 그냥 가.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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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오. 오! 어? 페이크구나.
가자, 가자, 가자. 여기서 피하고, 그렇지. 학교 탈출 게임 11편. 오, 뭐야. 가보자.
Audio Jungle.
에에! 가!
Audio Jungle.
숨어있다가. 자, 12편인데요. 그리고 역사쌤 화야하고 싸운 뒤 보석을 없애려고 한다. 그러나 그 보석은 가짜였는데. 일단 뒤져본다. 9월 4일 갇혔다고 하네요. 10월 15일인데? 이미 죽었나? 이쪽은 피가 너무 많고 일로 가겠습니다. 왜, 뭐야? 그래, 벽이 붉은색으로 바뀌었어. 궁금한데 더 가보자. 뭐지 저 계단은? 올라가야지 그래도. 갑자기 뭐 계단 이빨 빠지고 그러는 거 아니지? 문이다! 딱 봐도 뭐가 나올 것 같은데? 좀 기다리자. 그냥 정면 돌파다! 돌격하지 말자. 잠깐만. 뒤지고. 자, 여기였죠?
올라가야지. 그리고 기다려. 여기서 튀어. 오예. 창문 밖을 본다. 어! 방심은 금물. 아. 아. 휴, 아무것도 없구나. 라샤를 큰 목소리로 부른다. 하나, 둘, 셋. 라샤! 2층. 저장. 저장했고요. 지금 당장 가자. 이런. 좀 기다려. 아, 무서운데? 어? 다시 한번 세보자. 쓸데없는 짓은 하지 말자. 아, 이런. 무서운데 그냥 2층으로 가.
오른쪽. 뭐야? 과연 라샤는 어떻게 됐을까? 13편에서 계속. 예, 오늘 게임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